안녕하세요. 미니멀라이프의 별맘입니다. 오늘은 천연세제로 설거지를 빠르고 깨끗하게 닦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저희는 집에 작은 대야가 있어서 설거지통으로 사용해요. 볼에 베이킹소다와 구연산을 각 한 스푼씩 넣어주세요. 저는 스푼이 작아서 두 스푼씩 넣었어요. 찬물을 소량으로만 넣어주시면 돼요. 거품이 보글보글 올라오는 걸 볼 수 있어요. 설거지통에 담가놓기 전에 음식물을 제거하고 통에 담가주시고요. 이제 물에 불려놓은 그릇을 설거지할 건데요. 베이킹소다와 구연산을 섞은 것을 수세미에 묻혀서 닦아주세요. 기름이 묻지 않는 거라 한 번씩 닦아주시면 되고요. 설거지를 하는 데 있어서 예전에 아무렇지 않게 세제를 사용할 때에 비해 거품이 안 나서 설거지한 느낌이 들진 않지만 저는 몸에 좋고 환경을 생각하는 마음에 뿌듯하더라고요. 이제 헹굴 건데요. 세제가 크게 들어가지 않아 몇 번만 헹구니 끝이 나요. 그릇에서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나요. 이번에는 기름 묻은 후라이팬을 설거지해 볼 건데요. 휴지나 키친타올로 한번 닦아내주세요. 그리고 베이킹소다와 구연산을 넣어주시고 물로 씻어주시면 기름때도 싹 씻겨져요. 이번에는 싱크대 청소와 배수구 청소를 할게요. 먼저 싱크대를 물로 한번 씻어내주세요. 베이킹소다와 구연산을 싱크대 및 배수구통에 뿌려 철수세미로 닦아주세요. 이제 마무리 단계인데요. 배수구통을 빼고 팔팔 끓여준 물로 싱크대와 배수구통에 부어주세요. 그러면 살균과 소독이 됩니다.